주거복지정책과 박승연 사무관입니다. 제가 지금 이 사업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사업을 담당하면서 이렇게 이 업무를 수행하시는 지자체 공무원이라든지 수행기관분을 만나보면 다들 하시는 말씀이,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업무를 수행하면서 이렇게 고생한 적이 없다. 대신에 또 이만큼 보람이 있었던 업무가 없었다라고 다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참 그런 분들을 앞에 두고 제가 이렇게 이 업무를 같이 수행하는 것에 대해서 영광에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그분들의 기대에 충족하지 못하되 충분한 예산을 확보해드리지 못하는 점에 대해서는 한편으로 죄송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이렇게 추진하게 된 배경은 저희가 그동안 취약계층에 대해서는 많은 이렇게 그동안 공공임대주택이라든지 공급이 있어 왔지만은 사실 정말 힘든 분들, 홀로 임대주택을 확보할 수 없, 이주를 이렇게 할 수 없는 분이라든지 그러한 정보를 취득할 수 없는 분들은 이제 실제로 이제 지자체라든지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지역 복지 역량을 활용해서 이분들이 공공임대주택을 신청할 수 있도록 그런 일련의 과정을 도와드려야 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필요성을 느껴서 저희가 이 사업을 발표하게 되었고요. 이러한 사업이 지금 사실 그 상단에 실적이 좀 다소 부족한 거 아니냐라는 분들도 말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사실 그분 한 분 한 분들이 사실 이주하시는 거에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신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이렇게 사실 숫자 하나로 표현할 수 없는 만큼의 그 충분한 노력이 필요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저희가 참 단순하게 숫자로 평가할 수는 없는 부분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주로 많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예산 확보 부분이 가장 많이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이게 충분하게 예산 확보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제가 지속적으로 노력이 필요할 것 같고요. 향후에 이제 추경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저희가 기회가 된다고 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말씀하신 부분을 충분히 어필해서 정부안에 있는 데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오늘 이 회의에 토론에 참석하신 분들도 사회적 이런 분위기가 조성될 수 있도록 좀 같은 많은 공보라든지 이런 업무 분위기를 좀 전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이 필요하다는 부분이 말씀이 있으셨는데요. 저희가 이 교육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도 이게 처음에 이렇게 지자체에서 라든지 이런 데서 처음에 이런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경험이 부족하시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강화해서 저희가 전문가분들을 구성해서 자문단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문단들이 실제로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동행하면서 현장에서 컨설팅 작업을 하셨고요. 그런 노력들이 반영이 되어서 이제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많은 경험들이 쌓이고 또 지자체에서도 많은 숙련이 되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이제 그 자문단을 계속적으로 운영해야겠지만은 그런 저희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매뉴얼을 좀 더 상세화시켜서 지자체 실제로 이제 이 업무를 수행하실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경험이 없이도 이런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체계를 좀 구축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산과 동시에 많이들 이제 얘기하신 부분이 지자체, LH 그리고 시행기관 간의 업무 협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이 많으셨습니다. 사실 작년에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얘기가 있었었고요. 사실 예산 자체에 대해서도 했을 때 지자체에 저희가 배정되어 있는 예산하고 LH에 저희가 지금 지원해드리고 있는 예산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지자체하고 LH하고 차별 둔 게 아니라 사실 이제 그 교수님께서도 저번에 말씀하셨지만은 사실 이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면 지자체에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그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지자체에서 아무래도 이 주거상황 사업을 참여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주거복지센터라든지 이런 게 구성되어 있는 지자체가 참여를 할 텐데 사실 LH에 있는 이주지유센터 같은 경우에는 전국을 다 커버하는 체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담당하는 구역이 아무래도 전국 단위다 보니까 최소한도로 이렇게 구성을 하더라도 좀 규모가 조금 더 클 수밖에 없는 좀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그 관할 구역의 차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반영이 되다 보니까 예산이 차이가 좀 있는 거고요. 저희가 절대적으로 이렇게 뭐 경쟁가게라든지 뭐 평가에 따라서 예산 차이를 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많은 지자체들이 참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그 사업의 범위를 오픈하면서도 또 기존에 하고 있던 지자체들이 배제되지 않도록 저희가 처리를 하다 보니까 동일한 예산 내에서 이제 동일한 사업을 하다 보니 아무래도 좀 지자체 수는 늘어나다 보니 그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좀 예산이 줄어든 게 아니냐라는 인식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사업이 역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족하다든지 그런 부분에 평가를 해서 이렇게 예산을 줄인 건 예산이라든지 이런 걸 그렇게 배정한 건 아니고요. 저희가 그런 부분은 절대로 그런 건 아니라는 부분을 좀 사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협력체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 그 복지 쪽, 주거복지 쪽은 아무래도 지역복지 역량이 참여할 수밖에 없는 체제이고요. 또 동시에 임대주택을 관리하는 LH가 또 배제될 수도 없는 체제입니다. 사실 이 상대 서로가 서로를 배제하고 각각의 사업 체제를 만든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 또 명확하게 구분되면서도 또 그런 부분이 편하게도 지낼 수도 있겠지만은 궁극적으로는 결국 서로가 합조할 수밖에 없는 체제를 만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진통에 있는 관계라고도 볼 수 있을 테고요. 또 이런 아픔이 또 있어야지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간에 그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과정의 한 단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간에 좀 다 그런 부분에서 협조 체계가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 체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간의 만남이 자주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이 사업을 추진할 초에 지자체와 이 사업을 추진하는 지자체하고 주거복지센터와 LH 이주지원센터의 센터장들이 서로 이렇게 만나서 간담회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자리를 마련한 적이 있었습니다. 올해도 그런 자리를 저희가 마련하도록 하고요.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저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서로 간의 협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체계를 좀 구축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에서 협조가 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LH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요청, 지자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요청을 좀 드렸었는데요. 지속적으로 저희가 그런 부분에 협조가 되지 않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 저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서로 간에 이 중간다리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부분에 대해서 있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분들을 이주시킨다 하더라도 건물이 남아있는 이상 새로운 분들이 계속적으로 아마 들어오시게 될 겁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이제 저희가 올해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사업 발표를 했지만은 기존에 있는 쪽방촌 같은 경우에는 라든지 고시원을 리모델링에서 임대주택 공공임대주택 지구로 지정해서 저희가 새로 공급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쪽방촌 세계 지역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요. 고시원 리모델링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런 부분은 뭐 도시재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기존에 있던 쪽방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새로 이렇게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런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저희가 이 부분을 이주시키다 보면 쪽방촌에 있으신 지금 기존에 있던 열악한 주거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기존의 분들이 계속 공공주택으로 입주하시게 된다고 하면 그분들도 계속적으로 이제 임대 영업을 하시려고 하시면 기존에 있던 주거지를 좀 더 좋은 쪽으로 사용시킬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대관리에 대해서도 저희가 많이들 말씀하셨는데요. 저희 사례관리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LH라든지 그다음에 주택관리공단에서도 찾아가는 마이홈센터라든지 이런 걸 운영을 해서 임대주택이라든지 이런 데 입주하시는 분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4대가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주지원센터 저희가 지금 그 부분들도 같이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종합적인 복지를 제공하는 지자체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쪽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전문기관이 연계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체계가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이런 부분, 저희가 주거상황 사업에 보면 그 사업 파트 중에 하나가 정착 지원이라는 파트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사실 이 부분이 지자체에서 해야 될, 지자체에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업에 포함해서 그런 경험을 충분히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그런 파트에 대해서 4대 관리 파트를 좀 넣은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일단 저희가 말씀하신 부분에서 제가 좀 답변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좀 답변을 드렸고요. 지금 이런 부분에서 말씀해 주신 부분에서 이렇게 저희가 칭찬해 주신 부분도 있고 또 따끔하게 저희한테 좀 개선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지적해 주신 부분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 부분들 새겨들어서 앞으로 향후에 계속적으로 이 사업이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